이 등급 천이백 미터 경주 서울 제십 경주 시작했습니다. 그 뒤를 잇는 십 번 엉크루와 안쪽에 구 번 원더풀 트루스, 삼 번 라온 패션, 안쪽에서는 일 번 럭키 법전도 걸음을 내고 시작합니다. 안쪽에서 사 번 스피돔과 바깥쪽 팔 번 고업 두 마리의 팽팽한 접전 속에 육 번 문학파이어와 그 뒤를 잇는 칠 번 원더풀 루비까지 바깥쪽 팔 번 고업이 막판 걸음을 냈습니다. 팔 번 고업과 사 번 스피돔 그리고 육 번 문학파이어까지.
벌써 사백 승이 된 줄 됐네요. 저 되게 그냥 항상 열심히 좀 이렇게 쉼없이 좀 달려온 것 같고요. 뭐 그만큼 기회를 많이 주셨던 부분들이 있고 다, 다 저 혼자 해낸 부분은 아닌 것 같아요. 그래서 그 기회를 항상 보답하기 위해 항상 성실하게 꾸준하게 좀 많이 해왔던 부분의 뭐 결실인 것 같고, 아직 계속해서 더 열심히 해가지고 뭐 오백 승, 음, 다음 오백 승을 또 향해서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. 어, 타기 전에는 좀 그 생각을 했는데 타면서는 생각을 못 하고 있었어요. 타면서 생각 못 하고 있었고 이제 골인하고 나서 들어오면서 아 맞다 하면서 그때 좀 생각이 났고요. 뭐 이제 들어와서 저희 이제 아버지 말이었어서 오자마자 아버지한테 말씀드리고, 그래서 사백 승 했어요 했더니 되게 축하해 주시고 주변에서도 또 아는 분 축하해 주시고 해서 되게 감사하고 더 열심히 할 수 있는 좀 계기가 된 것 같아요. 어, 아버지가 경마장에서 너무 좋은 분으로 저는 알고 있어요. 그래서 아버지, 아버지 같은 사람이 되자는 마음도 있고요. 그래서 그 아버지의 뭐 이렇게 누가 되지 않도록 그래서 항상 열심히 하는, 뭐 아주 아주 잘 타는 기수까지는 아니더라도 뭐 열심히 성실히 하는 뭐 기수라는 그런 부분으로 해서 뭐 여기까지 온 것도 뭐 아버지의 또 항상 조언과 충고도 끊임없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된 것 같아서 항상 감사드리고, 네, 항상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. 이렇게 오랫동안 말 탔는지도 솔직히 타면서는 못 느꼈던 것 같아요. 그냥 하루 매주 열심히 타야지 하다 보니까 벌써 십 년이 됐고 사백 승이 된 것 같아요. 그래서 아직도 뭐, 뭐 데뷔한 지가 그렇게 오래된 기분이 아니에요. 또 그래서 계속 좀 초심의 마음으로 더 열심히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네. 글쎄요. <laughs> 뭐 아직, 아직, <laughs> 아직 멀었는데 뭐 이렇게 정말 다치지 않고 꾸준히 하다 보면 한 계단 한 계단 하다 보면 또 언젠가 오백 승을 하게 되지 않을까요? 네. 그 한 번씩 이제 말을 타다 보면 예시장에서 뭐 좋은 말을 타든 뭐, 뭐 비인기 말을 타든 항상 응원, 응원해 주시는 분들이 계세요. 그런 분들 덕분에 항상 힘이 나는 것 같고요. 그래서 그 응원에 그 기대에 부응하도록 항상 열심히 하고 좋은 모습 보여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